안녕하십니까, 하리하리입니다. 저희 우선 제 방송 구독자가 천 명을 넘었습니다. 되게 뭐 대단한 구독자나 그런 거는 아니지만 어, 여러분들과 같이 만들어가는 방송으로서 어, 의미 있는 숫자를 달성한 것 같아서 기분은 좀 좋고요. 어, 설 선물에 생각하고 더 열심히 부지런히 방송하는 하리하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여러분들과 다룰 기업은요, 한국콜마예요. 한국콜마에서 이 삼 번 문항, 사성 호행, 오행 관련 문항, 이 문항은 아모레퍼시픽 그룹에서 나오는 아름다움, 세상을 바꾸는 아름다움이 왜 필요한가에 대한 정의를 물어보는 그 문항과 함께 제 생각에는 굉장한 시그니처가 있는 문항을 생각을 해요. 코스맥스도 이런 비슷한 문항이 있어요. 근데 코스맥스 같은 경우 옛날과, 옛날과 달리 문항 계속 바뀌어서 요번엔 어떻게 문항이 구사할지 모르겠지만 하튼 저튼 시간에 어, 일단 사성오행, 어, 일단, 어, 한국콜마에서 말한 사성오행이 어떤 건지는 사이트를 가보거나 어, 이 인터넷 쳐, 구글에 쳐보면 쉽게 쉽게 알 수 있고요. 근데 이제 제가 이걸 보고 딱 느꼈던 거는 뭐였냐면, 일단은 요 여러 가지 가치가 있어요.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제 생각에는 겸손이라고 봤습니다. 어, 사성오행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찾아보세요. 사실 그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요. 요즘 들어 제가 왜 겸손이 중요하다고 느끼냐면, 제가 또 이제 쇼미더 힙합은 쇼미충이거든요. 근데 이제 쇼미더머니 에잇과 쇼미더머니 트리플 세븐에 대해서 되게 말들이 많아요. 식스까지. 식스는 넉살이 가장 스타였고, 트리플 세븐 물론 우승자는 행주였고요. 트리플 세븐 같은 경우는 나플라가 우승자였는데, 에잇 같은 경우 유력한 우승 후보로 영비가 막 거론되고 그랬었죠. 근데 이제 사실 두 전 시즌의 우승자들에 비해서 실력도 좋지도 않은데 왜 이렇게 나대는 거 아니야? 이 대중들이 약간 날선 댓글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러니까 대중들이 좋아하는 거는 압도적인 실력은 물론이고 그 실력이 비호감으로 비춰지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좀 더 겸손하고 상대를 존중하는가, 전 이런 것들이 되게 좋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저 역시도 요새 느끼는 게 많기 때문에 겸손을 픽을 했습니다. 실제로 보면은 뉴스에서 이 뉴스도 제가 그, 이 뉴스 제가 찾은 것도 올려놓을 텐데, 보시면 여기 보세요. 어이씨, 왜 안 나와. 여기 특히 겸손을 중요한 가치로 생각하며 겸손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으로 학습한 인재가 되어야 한다 라는 말을 하였어요. 여기 여기 여기. 네. 그래서 겸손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뒷받침되는 게, 어, 실력이라는 거죠. 압도적인 실력. 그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요.
겸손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어, 최근에 트렌드와도 무관하지 않습니다. 아니다. 날이 갈수록, 어, 존경받을 만한 멘토의, 멘토가 사라진다는, 사라지는, 어, 현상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런 걸 저도 많이 느껴요. 최근에도 무슨 뭐, 뭐더라, 무슨 뭐, 신, 신비비 박사님께서 그 세메스라는 회사에 가서 그 연수를 하면서 강의를 할 때도 막 신입사원들 비하하고 막 그런 모습들. 그러니까 어른들, 어른들이 저는 그렇게 느껴요. 자기들이 갖고 있는, 지금까지 지금 누리고 있는 것들이 다 자기가 잘나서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그분들이 잘나서 그런 결과를 쟁취한 것도 맞는데요. 그것도 맞는데 사실 그것만이 전부는 아닌 거죠. 그 사람들이 누리던 시대 환경, 한창 성장하던 대한민국, 뭐 여러 가지 등등의 요소들이 공교롭게 맞아떨어져서 그 역량으로, 사실 지금 친구들의 역량과 그때 아저씨들의 역량 차이는 크지 않다고 생각해요. 오히려 지금 친구들의 역량이 훨씬 더 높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그렇게 거만하게 상대를 깔보고 비하하고 그래서는 절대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화두에 이런 얘기를 좀 던져요. 자신들이 이루어놓은 입지가, 입지가, 입지에는, 어, 자신들이 이룬 성과의 이면에는 비단, 비단 개인 역량만이 원인으로, 아니다, 역량 외에, 어, 시대적, 시대 상황 등 다양한 변수가 존재합니다. 자신들의 조력자 등 그런, 어, 요소들은, 어, 배제한 채, 배제한 채, 어, 기고만장한 모습을 보이면 사람들은 외면하는, 외면하기 마련입니다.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는 말이, 어, 괜한 말은, 어, 여전히 통용될 수 있는, 어, 다고 생각합니다. 그쵸? 음.
특히, 특히? 특히란 말 했나? 어, 안 썼네. 특히 화장품 업계에서 입지 전적에 위치에 오른 한국콜마 역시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어, 어떤 부, 그러니까, 어, 매사에, 어, 언행을 삼가는, 어, 모습, 신중함, 신중한 태도가, 어, 고객들에게도 충분히, 아, 삼가더라도 한국콜마의, 한국콜마의, 어, 가치는 이미 많은 대중들이 인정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에, 어, 이런 한국콜마에서 일하려면 콜마에서도 겸손이, 겸손을 장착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죠? 저 역시, 저 또한, 어, 일련의 과정을 거치며 겸손이, 겸손의 중요성을, 어, 배웠습니다. 수능을 네 번, 아, 네 번이나 보기 전까지는, 까지, 어, 고등학교라는 작은 울타리에서 상위권을 차지하, 차지하고 있, 차지했던 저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 우물안 개구리 같은 마음이, 마인드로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었고, 그러나, 어, 혹독한 시련 덕분에, 덕분에 세상에서는 겸손함이 없다면, 어, 겸손함은 언제 어디서나 저보다 뛰어난 사람이 존재한다는 언제, 아, 어디에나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한국콜마에서도 언제나 겸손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어, 협력사와 고객을 존중하는 담당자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가면 짠! 오케이, 이렇게 가는 게 훨씬 낫겠네요. 물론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글 자체도 뭐 엄청나게 대단하거나 뛰어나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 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사성오행을 풀어가는 데 있어서 어, 실마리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어, 여러분들 일, 이, 사 번에 대해서 궁금하신 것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제 카카오톡 여기 보면 공지 있죠. 공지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 문항을 보고 궁금하신 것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 어, 한국콜마에 대한 문항 픽 및 샘플 작성은 여기까지고요. 아, 제목을 써야 돼요. 죄송합니다. 어, 아, 이건, 어. 불치아문의 겸손, 나의 정체성. 겸손을, 실력은 물론 실력과 겸손을 겸비한 자만이 미래에도 어, 사람들에게 오케이, 이렇게 갑시다. 이렇게 가는 게 오백 자로 되겠네요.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요. 어, 이 글 보고 많은 영감을 얻으셔서 좋은 자소서를 쓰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